<laughs>
아! <laughs>
라떼는 말이야.
라떼도 말이야.
어, 라... 안녕하세요, 뮤라프 반가워요.
미라비입니다. 와우.
밀양 시청에 공연을 하러 가는 중입니다. 한 시간 반 넘게 달린 것 같아요. 사십칠 킬로미터 남았네요. 지금 여기 간절히 바라. 어, 내 차. 이 순간.
장난치네.
<laughs>
할렐루야! 아멘!
A few moments later.
밀양에 거의 다 왔습니다. 공연 측에서 저녁 도시락을 제공해 주신대요. 스타벅스에 가서 스타벅스에서 잘 쉬고, 우리 쉰 거 맞지?
쉬지 않았어. 일했어요, 뭐, 우리.
어, 저희 쉬지 않고 계속 일했어요. <laughs> 작업할 게 많은데 공연이 한가할 줄 알고 작업을 많이 받았더니 <laughs> 너무나 감사한지 몰라요. <laughs> 일할 수 있고 얼마나 좋아요, 그죠?
할렐루야. 이따 봐요.
밀양시청입니다. MBTI 음악 콘서트. 되게 크다.
와.
저희는 무선 마이크 두 개만 주시면은 둘이서 공연을 할 거고요. 마이크 볼륨 조금만 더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우.
드세요.
감사합니다. 오, 네. 이따가 공연 끝나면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앉아있을까? 하나님, 저희를 주신 하나님의 큰 영광으로. 지금 이 순간, 지금 여기 뮤럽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그대 갑자기 만나게 됐죠.
어, 저도 같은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요, 셋, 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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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is is me. 발, 발소리가 나서
저하고 시간 저 나이가 좀 차이 나는데 아직 동생하고 이렇게.
안녕히 계세요. 와, 감사합니다. <laughs> 커플티 감사합니다. 짐이 많아서 차에서 봐요.
밀양시청 안녕.
미라이스 안녕.
안녕. 아, 내가 이겼어.
아이, 이기면 뭐 하는 거야?
이기면 여보를 때리시는 거야.
이제 저희는 내일 원주에 공연이 있어가지고 강원도 원주로 또 출발을 해서 아, 어, 옛날 생각이 나네.
또 오랜만이네요. 이렇게 또 열심히 공연 다니고.
라떼는 말이야, 어, 라, 이런 거 맨날 끌고 다니 다녔어.
나는 라떼도 말이야. 다녔어. 하루에 다섯 탕 했었어.
다, 다섯 한국 됐어?
그래, 드물게.
<laughs> 언제 뗐어? 나, 나 몰래 뗐어?
드물게.
갈아입어야 되는데 어떡하지?
그 저 안에서 입어.
누가 보는 거 아니겠지?
아, 누가 봐. 돈 받고도 안 봐. 누가 본다고. 누가 보긴 내가 보지.
옷을 갈아입었습니다, 여러분. 네, 여러분 저희 지금 차에 탔어요.
일거수일투족을 보고하는구나, 여보.
예.
옛날 여자친구가 좋아했겠다.
예?
아, 아, 왜 때려요?
제가 언제 때려요?
때렸잖아요, 지금.
안 때렸는데요?
와, 진짜. 이래서 운전석 블랙박스가 필요한가 봐.
<laughs> 오늘 공연 어떠셨어요, 뮤러비님?
아, 제가 자꾸 박자를 틀려가지고.
뮤러비님이 틀려가지고 저도 틀렸잖아요.
여보 때문에 내가 틀린 적 많아요.
<laughs> 그럼 할 말이 없지.
응, 여보 할 말 없어.
하나님 아버지 귀한 음식 먹게 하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
장난 아니야?
아멘.
하나님 아버지를 방패로 삼아?
<laughs> 저희 조심히 갈게요. 오늘 공연 보러 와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좋은 하루 되세요.
안녕. 강원도로 고고!
고고!